오늘 봉독한 말씀에 예수님께서 재판을 받는 장면이 요한복음 18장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18장은 마태복음 27장과 마가복음 15장, 누가복음 23장에 있는 예수님의 재판하는 <clears throat> 장면과 조금 다릅니다. 자세히 읽어보면은 예수님께서는 법정 안에 있고 고발자들은 법정 바깥에 있습니다. 재판을 하는 재판관이 바깥에 나갔다가 들어왔다가 이렇게 재판합니다. 이상한 장면이지요. 오늘 요한복음에 보면은 28절에 관정으로 끌고 가니 되어 있습니다. 관정. 새번역에는 공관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총독관저. 그러니까 옛날에는 로마 제국의 재판을 하는 법정으로도 사용되었습니다. 그래서 법정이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을 끌고 간 사람이 가야파의 부하들, 바리새인들, 유대교 지도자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새벽에 예수님을 끌고 갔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정작 이 법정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왜 그러냐면 성경에 보니까 더럽힘을 받지 않으려고, 이방인들의 관저는 더러운 곳이 부정타는 곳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안 들어가고 바깥에서 기다립니다. 유월절 또 잔치를 먹고자 하여 그랬습니다. 그 뭡니까? 저녁부터 다음날 저녁까지 출애굽 사건을 기념하여서 유월절 어린 양을 먹고 그리고 예배를 드리는 그 날입니다. 명절입니다. 이 날, 거룩한 날, 구별된 날, 이것을 지키기 위해서 이들은 더러운 로마인의 법정에 들어가지 아니하였고 또 유월절을 따로 챙기고 또 종교적 의무를 다하고 거룩한 생활을 하려고 애쓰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데에 저들은 유월절 어린 양을 잘 지키려고 애를 씁니다. 모순입니다. 예수님이 유월절 어린 양이신데 그 예수님을 알지를 못하고 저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물을 때에 저는 악한 일을 한 자입니다.
행악자입니다 말은 뭡니까? 나쁜 짓 한 사람입니다. 범죄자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규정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혹시 우리가 가야파나 바리새인 같지는 않은지를 한번 가슴으로 생각해 봐야 됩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이었다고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우리 성도들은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질문해야 합니다. 사순절은 우리가 회개하는 기간입니다. 자기 자신을 보고 뉘우치는 그 영역이 깊어지는 시간입니다. 오히려 성도들이 세상에 대해서 구별되어서 나는 깨끗하다, 나는 더럽지 않다, 나는 거룩하다, 이런 믿음의 자부심에 가득 차 있는지 않는지를 우리는 돌이켜 보아야 됩니다. 나 자신에 대한 관심에 찌들어져 있는 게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옆에 사람들이 고통당하고 굶어 죽고 또 세상 속에 살 의미를 잃고 실의에 빠져 있고 또 이 세상에서 살다가 경쟁에서 낙오되고 또 자본주의적인 이 삶 속에서 낙오된 사람들이 기가 죽어 살고 슬퍼하며 살고 의미를 잃고 살고 이러한 세상을 우리는 슬픈 눈으로 또 안타까운 눈으로 또 저들에 대한 아픈 마음으로 바라보지 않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자부심에 가득 차서 살고 있지 않는지 돌이켜 봐야 됩니다. 예수님을 열심히 믿으면서 어느새 내가 진짜 교인이다고 하는 그런 자기 자신에 대한 자존감에 사로잡혀 있지 않는지 자기를 봐야 됩니다. 만약 그렇다면은 바리새인의 영성입니다. 새벽 기도를 하고 11조를 바치고 감사헌금을 바치고 가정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주일 성수를 하고 나는 이 세상 사람과는 완전히 다른 거룩한 사람이다, 이렇게 자기를 추켜 세우고 있다면은 그 사람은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이 아닙니다. 교만한 마음입니다. 세상에서 교만한 마음 중에 가장 무서운 교만이 종교적 교만입니다. 종교적인 의무를 다 하고 그 다음에 나는 종교적으로 올바르다 생각하는 자가 가장 무서운 교만자입니다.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이 60에 은퇴를 하시고 용맹정진 자기 자신의 죄를 위하여 수련하다가 이번 사순절 때 저에게 편지를 보내왔습니다. 죄를 고백합니다. 내 마음은 이렇습니다 하고 왔습니다. 모든 사람이 존경하는 목사님입니다. 나는 평생토록 새벽에 깨어서 두세 시간 매일 기도해 왔습니다. 평생 동안 성경을 열심히 읽고 나 자신이 열심히 공부하고 가르치며 또 설교하는데 최선을 다했습니다. 예수님 가르침대로 절제하며 산다고 자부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도 모르는 사람들, 신앙도 없이 세속에 따라 사는 세상 사람들과 저는 별로 다르지 않다는 것을 문득 깨달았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성공과 출세, 고급 아파트와 비싼 승용차를 타려고 열심히 일합니다. 명품 옷을 입고 값비싼 음식을 먹으면서 해외여행을 다니는 것이 인생의 목표로 삽니다. 그런데 저들은 가난한 이들의 고통과 슬픔과 또 사회의 정의와 공의에는 큰 관심이 없습니다. 오직 자신의 욕망을 채우는 일에만 총 관심을 기울입니다. 그런데 저는 평생 목사로 살면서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예수님을 가르침을 실행한다고 믿었고 또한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지금 문득 나를 돌이켜보니 진실로 이웃 사랑하는 기보다는 사랑하는 척 흉내만 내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목사인 저와 세속에 찌든 저들과는 별 다름이 없다는 생각 때문에 부끄러운 마음이 치밀어 올라옵니다. 이 원인이 무엇일까? 가만히 생각해 봅니다. 예수님을 진짜로 믿었다면 그분의 명령대로 나 자신을 철저히 부인했어야 되는데 어느새 나는 나 자신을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 칭찬하신 오른편의 양처럼 이웃의 필요를 채워주는 그 사랑이 내가 있어야 되는데 나는 내 것 다 챙겨 먹고 그 다음에 남는 것으로 이웃을 돕는다고 했으니 예수님 믿는 척만 하고 살았습니다.
주님이 가라고 하신 좁은 길을 외면했고 하늘에 보물을 쌓으라는 명령을 거역했고 땅에 더 많이 누리고 장꾀를 부렸습니다. 온갖 교만과 욕심은 감추고 겸손한 척 위선적인 삶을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내가 예수님의 바른 제자가 되어 예수님 마음으로 변화가 되었다고 한다면 불신자들이 제 이익을 위해 편가르기를 할 때 나는 공의를 택했을 것입니다. 저들의 불의와 타협하지 않고 살았을 것입니다. 저들이 거짓말하며 남을 속일 때 나는 정직과 진실을 말하고, 저들이 교만했을 때 나는 겸손했어야 했고, 저들이 욕심을 부렸을 때 나는 자족함으로 나누어 주어야 했고, 저들이 화를 낼 때 나는 미소를 띄어야 했고, 저들이 남을 정죄하고 비난했을 때 나는 불쌍한 마음으로 남을 감싸 주었어야 했습니다. 저들이 복수를 할 때 나는 용서를 했어야 했고, 저들이 사치할 때 나는 검소했어야 됐으며, 저들이 엄난했을 때 나는 순결했어야 됐습니다. 저들이 동성애 반대, 할랄 반대를 외치며 진보와 보수를 나누고 서로 적대시하려고 할 때 나는 화해를 말하고 화해의 자리를 주선했어야 됐는데 나도 핏대를 올리며 상대를 공격했습니다. 저들이 이기적인 삶을 살 때 나는 이타적인 삶을 살아서 했는데 나는 이웃 교회를 배려하고 미자립 교회를 더 염려했어야 되는데 내 교회 부흥에만 고심하고 내 교회 부흥만 하다가 대형 교회를 이루었지만은 나는 교만해졌습니다. 이웃을 돌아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예수 잘 믿는다는 교인들이 세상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습니까? 아닙니다. 왜 개독교란 소리를 듣고 왜 대형교회 목사들이 목사란 소리를 듣습니까? 저부터 예수의 제자로 철저히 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나를 철저히 부인하려고 합니다. 변화된 그리스도인의 성결한 모습을 삶으로 증명해 보이려고 합니다. 이렇게 회개하는 이 편지를 보냈습니다. 저에게만 보내는 게 아니고 아마도 많은 목사님들에게 보내주었을 것입니다. 이 편지를 읽고 저는 즉시 꿇어 앉아서 하나님께 회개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나는 가진 것이 없다고 하지만 사실은 가진 것이 많습니다. 이웃 사랑하기를 끝까지 하지 아니하고 적당한 데 머물러서 이제는 6학년 3반이니까 대충 물러가야 되겠다고 이렇게 나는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더 열심히 나 자신을 꿇어 엎드리고 주님 앞에 바치는 삶을 살지 않았습니다. 오늘 이러한 나 자신을 보면서 이 설교 준비를 하다가 예수의 법정에 고발한 가야바와 그 바리새인 같이 나도 그 속에 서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죽기까지 순종하시고 이 땅에 살되 전세 한 칸도 없이 월세방도 없이 머리 누울 곳도 없이 자기 자신을 다 내어주시고 이제 십자가에 못 박힐 절차만 남았는데 그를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비난하고 저는 모든 사람에게서 버림을 받아서 이렇게 처형 직전에 있습니다. 저는 어린 양, 유월절 어린 양이신데 저는 빌라도의 법정 속에 갇혀 있습니다. 빌라도가 밖으로 나가서 묻습니다. 너희가 무슨 일로 이 사람을 고발하느냐? 저 사람은 나쁜 짓 한 사람입니다. 그러면 너희 법대로 재판하지 왜 데리고 왔느냐? 우리한테는 사형을 언도할 권한이 없습니다. 사형시킬 수가 없잖아요. 우리 식민지니까. 당신들이 사형권이 있잖아요. 대답이 기가 막힌 대답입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이 사람을 죽여주시오. 아예 자기들이 판결을 해가지고 데려온 것이. 예수는 반드시 죽여버려야 되겠다. 이것이 종교가들의 결심이었습니다. 무엇입니까? 나를 괴롭히는 자들입니다. 나를 괴롭히는 이 예수가 나의 조직을 약화시키고 나의 권력을 약화시키고 나의 신학사상을 부정하고 우리 유대교를 어지럽히고 우리 위대한 유대민족을 분열시키고 이런 자는 없애버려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데리고 온 것입니다. 그는 이미 재판 과정도 필요 없습니다. 이미 결정했습니다. 나를 반대하는 자, 나의 이익에 반대하는 자는 다 제거하여 말겠다. <coughs> 빌라도와 가야파의 공통점입니다.
예수님은 나를 반대하는 자들의 그 질문에 들으시고 끝까지 대답하시고 끝까지 소통하려고 애쓰십니다. 초대교회 예배는 오늘날 예배와는 매우 달랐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신 걸 기념하는 데 초점이 있고 주님의 십자가를 기억하는 데 총력을 기울이는 게 초대교회 예배입니다. 초대교회 예배는 이렇게 내려오다가 300년 뒤에 로마 제국의 국교가 되면서 오늘과 같은 예배로 바뀌어졌습니다. 예전이 엄숙해지고 순서가 딱딱 짜여지고 그리고 훨씬 더 멋있는 예배로 바뀌어졌습니다. 그러나 초기 예배는 카타콤 지하 무덤에서 드리는 예배, 그리고 시골 아무 데서나 드리는 예배입니다. 순서도 간단했습니다. 초대교회 예배는 모이면 무조건 식사를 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이, 배고픈 사람들이, 노예들이 와서 무조건 밥을 먹었습니다. 밥 먹는 것이 예배였어요. 그래서 성만찬입니다. 예수님의 식사를 베푸는 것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을 먹었습니다. 떡을 떼고 포도주를 마시는 것이지요. 그리고 이 주님을 찬양하는 찬송을 부르고, 그리고 사도들이 기록한 말씀을 읽고, 그리고 같이 밥을 먹으면서 한밥상 공동체라는 것을 서로 확인하고 예수님의 피와 살로 우리 한 가족이라는 것을 뜨겁게 고백하는 것이 초대교회 예배입니다. 그런데 예배가 변질되어서 적당하게 형식적으로 되었습니다. 우리 형제들 가운데 우리 화평교회 식구가 내 형이요, 내 동생이요, 내 자매요, 내 새끼요, 내 아버지로 하고 가족보다 뜨겁게 사랑하는 성도들이 되어 있습니까? 적당하게 예배드리고 적당한 관계 속에서 세상 사람들 계모임하는 것처럼 적당하게 관계를 지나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 말씀 앞에서 다시 한번 서야 합니다. 그것을 초대교회 예배는 아가페라고 불렀습니다. 아가페, 사랑이란 뜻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사랑을 에로스라고 부르던 시대입니다. 모두가 다 에로스라고 부르는 그 사랑의 말을 교회는 폐기했어요. 그리고 예배 자체를 아가페라고 불렀어요. 아가페 뭡니까? 예수님 자기 몸을 내어 죽기까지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표현하기 위해서 아가페라는 단어를 썼어요. 일부 순서에 저들이 떡을 떼고 나눈 다음에 2부 순서는 하나님 아가페를 향한 헌주 순서입니다. 2부 순서는 세상에 이 제도들에서는 이 심포지엄의 2부 순서는 술 파티를 열었어요. 총독을 중심으로 귀족들이 앉아서 제우스 신에게 헌주한 다음에 술을 마시고 춤을 추고 노래를 부르고 잔치를 벌였습니다. 파티를 열었습니다. 그런데 초대교회는 그러한 것들을 다 폐지하고 술을 바치되 하나님에게 헌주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이 헌주를 바쳤습니다. 이게 초대교회 예배 순서입니다. 이 헌주를 하는 동안에 예수님의 포도주, 예수님의 피를 마시는 그 순간에 저들은 황제 숭배를 거부하는 오로지 세상의 한 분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고 십자가에 달려서 끝까지 사랑의 길을 보여준 예수님을 섬기는 그런 서약을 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초대교회는 로마 시대 때 세상 교회가 세상 종교들이 드리는 그 예배와는 정반대의 예배를 드린 거예요. 그 세상의 예배는 2부 순서에 황제의 신에게, 태양신에게 헌주하는 순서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로마 제국의 황제의 권력에게 충성을 바치는 그런 예식을 로마 교회가, 로마 세상 종교가 예배를 드렸는데, 우리 초대교회는 그와 정반대는 예배를 드렸습니다. 세상의 권력자는 한 분, 예수 그리스도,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 그분만이 우리의 지배자시요 우리를 다스리는 분이요 우리 임금이다 하는 것을 고백하는 헌주의 성만찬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초대교회 아가페 예배는 모두가 처음부터 끝까지 성만찬 예식으로 진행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빌라도 법정에서 우리가 보는 이 모습은 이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당하시는 그 모습을 우리에게 자세하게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질문을 합니다. 빌라도가 그렇게 질문합니다. 전 유대인의 왕이 아니라 온 세계의 왕이라는 사실을 빌라도는 모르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그건 네 말이냐 다른 사람 말이냐 예수님 물었더니 이 빌라도가 대답하기를 내가 유대인이냐? 내가 어떻게 아느냐? 네 나라 사람과 대제사장들이 너를 넘기는 판국인데 도대체 네가 무엇을 했기에 네 백성이 너를 배신하느냐? 이렇게 질문합니다. 예수님 대답하십니다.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다.
이때의 성경 원전을 보면은 이 전치사 ἐκ τῶν κόσμον 이렇게 돼 있어요. ἐκ라는 단어를 보면은 어떤 출처와 기원을 밝히는, 영어로 말하면 from입니다. From. 출처와 기원을 밝히는 탈격입니다. 어디 어디로부터 생겨났다, 그런 뜻입니다. 내 나라는 세상 나라에서 세상에서 생겨난 것이 아니요. 그렇게 더 자세하게 번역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 세상 나라 사람들이 세운 그런 나라의 왕이 아니요. 나는 왕이긴 하는데 하나님 나라의 왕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임금이에요. 임금은 무엇입니까? 다스리는 사람, 가장 강한 사람 아닙니까? 하나님 나라는 무엇입니까? 아가페의 나라입니다. 사랑의 나라입니다. 타인을 위해 나를 헌신하는 희생의 나라입니다. 오직 거기서만 새 힘을 얻는 하나님의 창조의 영이 가득한 나라입니다. <coughs> 그러므로 경쟁의 사회, 나를 내세우기 위한 사회, 권력의 사회, 투쟁의 사회, 그런 사회 속에서 세워진 이 세상의 나라, 그런 나라는 아닙니다. 그건 내 나라가 아닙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소리를 듣는다. 진리에 속해 있는 사람은 내가 하는 말을 금방 깨달아. 금방 알아요. 예. 세상에는 두 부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택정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만세전부터 택함받은 사람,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입니다. 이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순간에 듣자마자 금방 깨달아 버립니다. 그래서 생활이 금방 변합니다. 눈빛이 변합니다. 말씨가 변합니다. 인간관계가 변합니다. 인생을 살아가는 목적이 달라져 버립니다. 그래서 저에게서부터 선한 것이 계속 퍼져나옵니다. 저에게서 사람을 살리는 능력이 나옵니다. 귀신과 마귀가 악령이 저를 이기지 못합니다. 이것이 바로 성도입니다. 이런 분이 바로 성도이요 세상 사람과 구별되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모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이룹니다. 그러나 지금 유대교를 이루는 자들은 저들이 이 세상의 권세를 계속 탐하기 때문에, 종교를 통해서 자기의 욕심을 채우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빙자해가지고 자기의 이득을 챙기는 데 혈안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들은 이 나라를 알지를 못합니다. 예수님이 그만큼 말씀했어도 하나님 나라는 마치 이와 같다, 겨자씨의 비유, 누룩의 비유, 잃었다 찾은 동전의 비유, 많은 비유를 가르쳐서도 저들은 깨닫지를 못합니다. 알아듣지를 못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은 어디에 서 있습니까? 우리들은 지금 빌라도의 법정의 바깥에 서 있습니까? 빌라도의 법정의 안쪽에 있습니까? 아니면 우리 예수님 십자가 옆에 우리의 몸을 기대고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의 영광, 세상의 권력, 거기에 우리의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까? 사순절에 우리 자신의 영성을 되짚어 하나하나씩 검토하면서 진리를 따라가는 영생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다 복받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여호와 하나님이 일어나서 없어서 악한 이 세상을 물리치고 예수님을 모시는 거룩한 나라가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려.